이재명 대통령은 숙고와 고심 끝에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의 지명을 철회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안타깝게도 기획예산처 장관으로서 국민 눈높이에 부합하지 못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이혜훈 장관을 지명 철회했다고 합니다. 문제가 엄청난 이혜훈은 당연히 장관에서 낙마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렇다면 국민의힘 분위기는 잔치집 분위기이냐? 아닙니다. 국민의힘 분위기는 완전히 초상집 분위기라고 합니다. 자기들이 자신 손으로 자기 입으로 까발린 이혜훈의 죄악들이 모두 국민의힘에서 30년간 저질러온 죄들이기 때문입니다. 이혜훈이 그렇게 나쁘고 문제가 많은 사람인데 국민의힘에서 5번 국회의원을 공천을 받았다고요? 그렇게 이혜훈이 사기를 쳤는데 국힘의 당협위원장이었다고요? 그렇게 이혜훈이 갑질을 했는데 국힘의 우수의원으로 선정되었다고요? 결국은 이 모든 것이 국힘 자신들에 대한 셀프 디스가 되면서 국민의힘 지지율은 창당 이후 최하인 22%로 떨어졌습니다. 정말 도끼로 자기 발등을 찍는 국힘 의원들을 보면 참으로 웃기면서 씁쓸합니다.